안녕하세요. 세상에서 가장 쉬운 아이티 강의 더백입니다. 이번 시간에 배워볼 위젯은 Transform입니다. Transform 위젯은 하위 위젯을 기울이거나 회전, 크기 조정 및 변환과 같은 그래픽 변환을 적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위젯으로 애니메이션과 함께 사용하여 시각적으로 매력적인 유아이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. 위젯 트리에서 Transform 위젯을 검색해서 설정 후 상단 중앙 정렬을 해줍니다. 하위에 Template tab에서 Credit Card를 찾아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Transform 위젯 속성 패널에 있는 Transform 타입 옵션을 하나씩 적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스케일 옵션을 선택하면 가로축과 세로축 스케일, 즉 크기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하단에 Scale X와 Scale Y라는 속성이 활성화됩니다. 그럼 각 조절바를 이용해 조절해 주시면 하위 위젯의 스케일이 조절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Skew 옵션입니다. 이 옵션은 비스듬한이란 뜻으로 하위 위젯의 가로축과 세로축의 뒤틀림, 즉 기울기 효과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스케일 옵션과 동일하게 X축과 Y축 조절바를 이용해 조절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이어서 Rotate 옵션은 하위 위젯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기능으로 최대 삼백육십 도 형태로 회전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Translate 옵션은 하위 위젯을 가로 및 세로축으로 슬라이드, 즉 이동시키는 기능입니다. 조절바를 이용해 조절하시면 Transform 영역을 살짝 벗어난 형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처럼 Transform 위젯 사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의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백클래스는 이 세상 모든 아빠 엄마도 아이티 기획과 개발을 할 수 있는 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.